지난 시간에 좀 음 제가 흥분하면서 열강을 했더니 또 좀 많은 사람이 보는 것 같습니다. 예. 결국 이 주역이라는 것이 이제 이게 마지막 장인데 우리가 다시 주역 강의를 제, 제 인생에서 다시 못해요. 지금 한국사, 한국 사상사 그 누구야 그 박물관 관장 하시는 유홍준 선생이 나보고 자기는 최근에 한국 미술사라는 걸 완성을 했어요. 한국 단권짜리를. 그러면서 이거 가지고는 안 되지 않소. 어, 한국 사상사를 써야 되는데 그걸 쓸 사람은 도올밖에 없어. 이것은 도올의 사명이고 도올의 신명이고 반드시 도올이 죽기 전에 꼭 해놓고 가야 할 일이요. 어. 그러면서 그 엊그저께도 저 북경 고궁박물관을 갔다가 일력을, 근데 일력이 요만한 책이에요. 하루하루 하루 몇 월 며칠 그 음력도 나와 있고 이런 달력인데 그것이 역시 그 양반 감각에 그 중국의 어마어마한 서화를 거기다가 몇 페이지 한 페이지씩 삼백육십 페이지를 그런 중국의 서화를 거기다 놓고 설명을 하고, 그러니까 하루 어 이렇게 보면서 어마어마한 예술을 음미하라는, 음, 그래서 고궁 일력이라는 <clears throat> 책을 나한테 보내왔어요. 참 고마운 분이죠. 그런 그 마음이 그렇게 그 순결한 분 참 대단합니다. 그래서 참 좋은 친구인데 이 주역 계사를 만든 사람들, 그러니까 그 당시만 해도 상당히 주역이 잘못 가고 있었기 때문에 뭔가 그것에 대한 그 우려, 우려, 어, 우려의 마음을 가지고 이거를 끝까지 definition, define을 이 끝까지 직언지순한 해석을 내리려고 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건이라고 하는 거는 천하의 지극한 건강함이다. 하늘이라고 하는 건 그렇죠. 어, 하늘이라고 하는 건 옛날 사람들이 있어. 오, 하늘이시여. 뭐 맨날 우리가 아이고 하나님 그러고 맨날 살면서 항상 하늘이라는 말을 달고 살았잖아요. 근데 그 하늘이라는 게 지금 황당하게 기독교가 들어오면서 가스로 바뀌고, 그 동학은 그 우리 전통적인 하늘님, 아이 그 하늘님, 그 하늘님이라는 말을 그대로 계승을 했는데 일제시대 때 그 지식인들이 천도교 사람들이 그걸 갖다가 한울이라고, 한울, 한울, 꼭 무슨 한울, 하늘 다리에, 아, 참 한심한. 근데 여기서 보면 여기 하늘이라고 하는 거는 우주의 아주 그 지건한 포스, 지건한 아주 그 강, 강렬한 그 건강성, 지건이라고 하는 거는 아주 그 뭔가 어드벤처지. 이게, 이게 건이라고 하는 게 이 하나의 에, 모험을 자연에서 그 항상 앞을 개척해 나가는 모험의 세계. 그러니까 인간이라고 하는 것이 이런 모험이 없으면은 결국 인간이 삶에 의미가 없는 거죠. 결국 어드벤처를 해야 되는데 그 어드벤처가 어드벤처로만 끝나는 게 아니라 그거를 뒷받침해주는 그 어, 유순함, 순함이 있어야 돼. 그러니까 이 땅이라고 하는 거, 이 곤이라고 하는 거는 이 어드벤처를 감싸주는. 예. 그래서 건의 덕행이라고 하는 것은 항상 쉬움으로써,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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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지험이라는 거는 쉬움으로써 그 험난한 것을 미리 안다. 지험이라고 그랬거든요. 쉬운 것으로서 어려운 걸 안다. 이게 뭐예요? 내가, 내가 생각해 이게 바로 과학이란 말이야. 과학이라는 게 아주 간단한 수식을 가지고 복잡한 미래에 일어날 일들을 그 험난한 이 복잡계의 이런 거를 미리 아는 거 아니야, 이게. 이게 난 그렇게 해석을 한단 말이야, 나는. 그러고 대저곤이라고 하는 건 천하의 지순한 것이다. 지순한 것이다. 지극한 유순함이다. 그것은 항상 포용적이면서 건의 모험을 완성시켜주는 힘이다. 이게 여자는 뭐 순하다 이런 의미가 아니란 말이야, 이게. Cosmic, 하나의 cosmic한, 코스, 우리가 살고 있는 우주가 어떻게 형성되어 있냐. 거기에는 반드시 두 포스가 필요하다는 거야. 하나는 어드벤처, 뭔가를 강건하게 밀고 나가는 어떤 그, 그런 어드벤처, 모험적인 정신이 있는가 하면은 항상 그 지순하게 포용적으로 건의 모험을 완성시켜주는 힘이 필요한 거야. 이게 곤, 곤이란 말이야. 그래서 곤의 덕행은 항상 여기 내가 간이라고 그랬잖아요. 간략한 것으로서 간이 지조라고 했단 말이야. 모든, 모든 그 장애, 이 조, 조라는 거는 이 장애라는 이게 장애물, 예. 그 나, 앞으로 이렇게 나가는데 그 방해 세력들을 다 안단 말이야, 미리. 그러니까 그것이 이이지험하고 쉬운 것으로서 험난한 것을 알고 간략한 것으로서 방해, 이 모험을 방해하는 그러한 것들을 미리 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산다고 하는 게 뭐죠? 어, 결국은 이 지험, 지조. 아주 험난한 것과 방해를 주는 그런 것들을 알아서 개척하고 그거를 풀어 헤치면서 나가는 게 우리 인생이라. 근데 그것은 뭐야? 우리 인생일 뿐만 아니라 우리가 살고 있는 우주의 어드벤처다 이거야. 우주의 어드벤처고 우주의 포용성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그러기 때문에 성인은 건곤 이간의 리법을 마음에 완미하여 능열저심이라고 하죠. 저는 지어니까, 지어니까 능열저심하여 그렇게 해서 기뻐하고 건곤 이간의 리법을 사유에 능연저려라고 했잖아요. 리법을 사유에 연마하게 하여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 천하의 기륭을 정하고 또 천하 사람들이 각자 힘써야 할 본분의 일들을, 여기 미라는 표현이 있는데 이 미라는 아주 희한하게 생긴 글자죠. 이 미. 이, 이, 이게 미로, 미로 하는데 이거는 뭔가 이, 그 자, 자질구레한 일들을 하는 거예요. 그게, 그게 미거든, 미. 힘쓰는 모습이란 말이에요. 힘쓰는 모습이라고 그랬어요. 앞에서 말하는데 저라고 하는 거는 항상 이거는 지어라고 그랬잖아요. 뭐, 뭐 이게 목적이가 되고 무엇 무엇에 이렇게 지어. 그러니까는 능열저심, 그 몸에 마음의 기쁨을 기뻐하고 생각에 그 연마하는 것들이 저려, 사유에 연마하게 하여 천하의 기, 정천하지 기륭, 성천하지 미미자. 주역을 구성하는 것들이 결국은 기륭을 우리가 어떻게 정하냐는 거고, 무엇에 각자 힘써야 할 일들인지 그거를 성취시켜준다. 아, 성천하지 미미자, 능열저심, 능열저려, 정천하지 기륭, 성천하지 미미자. 우리가 주역을 점을 치고 그러지만은 결국 주역을 우리가 사랑하게 돼, 주역이라는 이 선물을 사랑하게 되는 이유, 우리가 산다고 하는 것은 이 기륭을 가릴 줄 알아야 되고, 에, 우리가 해야 할 자질구레한 일들을 다 헤쳐나가는 것이 우리 인생이죠. 시고로 변화 운이, 천지음양의 자연적 변화와 인간의 변화잖아요. 변화, 그리고 운위라고 했어요. 운위. 이거는 말, 말하다는 얘기예요. 이게 원래 이게 이렇게 아주 말하면 입김이 이렇게 나오는 모습을 가지고 만들어진 글자인데, 운, 운, 어, 운, 위. 이게 지금 이, 했는데 이게 뭐냐면 운이라는 건 말이에요. 언. 그다음에 행, 위라는 건 뭐야? 언, 요새 우리가 말하면 행동이라고. 그러니까 언행이란 말이에요. 여기 변화는 우주적 변화, 운위는 인간이 하는 거. 우주는 변화하는데 변해가면서 화해, 화, 변화라는 거는 변화하면서 끊임없이 움직이면서 새로운 국면을 만들어라는 게 화란 말이야. 거기에 따라서 인간은 뭐죠? 그 말과 행동에는 다양한 사건들이 있으나 그 중에 길한 일이 있으면은 그 상서로움을 내보이고, 여기 길사에는 유상하고 상서로움이 나타나고, 상사, 지기, 상징적인 사건을 구상할 때는 그에 해당되는 기물을 알려주고, 상사지기, 그 다음에 점사, 점을 칠 일이 생기면은 지뢰, 미래를 알게 해준다. 점을 침으로써 미래를 알게 해준다. 미래를 알게 해준다는 건 뭐야? 무리한 행동을 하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미래를 알려주니까. 그거 사실 인간이라는 게 뭐 예기치 못한 일들을 당할 때는 뭐 그거, 그건 어쩔 수 없는 거지만, 뭐 가, 갑자기 그냥 자동차 사고를 만난다든가 뭐 이런, 이런 예기치 못한 일이 아니고서 우리가 점을 친다든가 이럴 적에 자기가 궁금하는 거는 다 사실은 지가 제일 잘 아는 거예요. 어떻게, 어떻게 미래가 갈지 그런 건 다 제일 잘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뭐냐면 이 주역이라는 거는 미래를 알려준다. 미래를 알려준, 지뢰, 미래를 알려준다는 거는 네가 결국 어떻게 인생을 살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확인하는 것밖에 없어요, 결국은. 그러니까는 우리 인류사를 볼 적에, 우리 조선민족의 역사를 볼 적에 홍익인간으로부터 오늘날까지 보, 보세요. 저, 아니, 신라시대 때, 신라시대 때 이미 의상이니 원효니, 그 다음에 고려만 해도 뭐 지눌이니 이런 대사상가들이 나와서 우리 종교적인 심성을, 그런 사람들이 거기 무슨 천당 가라는 얘기가 있어요. 무슨 할렐루야 아멘을 노래를 부르라는 얘기가 있어요. 어디 가서 미래를 뭐 어떻게 예언한다는 얘기가 있냐. 아니, 신라 백제 이때 다, 다 우리는 완성한 건데 역사를 갖다 우리가 한눈에 봐야죠. 한 귀에 봐야지. 그 우리 역사를 이렇게 생각해 볼 때 정말 인류사는 너무도 어리석다는 거예요. 우리 역사에는 중세가 없어요. 근데 지금도 모든 철학, 이, 이 역사를 하는 사람은 전부 서구식 그 기독교의 역사에서 나타나는 그 중세라는 걸 꼭 어디다 끼워 넣으려고, 고려가 중세라는 도 이런 개소리를 하잖아. 지금 고려가 어떻게 중세예요? 중세는 가장 개명한 이십일 세기, 이십이 세기, 이십삼 세기인데 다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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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것들이. 근데 그걸 가지고 뭐 중세가 어쩌고 근세가 어떻고, 아이고 나 정말 이 너무 유치해서 이, 이 우리 이, 이, 이거를 좀 제대로 뭡니까? 이게 뭐지? 계사를 좀 충분히 여러분들 아시라 이거야. 그래서 천지가 설위잖아요. 그건 우리 주역이라는 건 천지를 위를 위를 맞춰 설위를 해놓고 천지가 그 위를 설하게 되면은 성인이 천지 속에서 어떤 공능을, function을 발휘하게 된다. 성인이 성능이라고 그랬잖아요. 성능. 그러니까 만물의 생성의 기능이 잘 돌아가도록 만들어주는 주체적 역할을 하게 된다는 거지. 성인 성능이라고 하는 거는 만물의 생성의 기능이 잘 돌아가도록 만드는 주체적 역할을 한다. 그래가지고 처음에는 사람과 상의하여 일을 도모하고 한계에 다다르면 귀신과 상의하고 일을 도모한다는 거지. 사람하고 다 사람하고 하라 인모야, 인모. 그러다가 인모가 안 되면은 귀모를 하는 거야. 그 귀신을 불러다가 상의하라. 그것이 곧 역이다. 그러니까 백성은 역을 통해서 성인의 기능에 동참한다는 거지. 그러니까 인간이 성인이고 인간은 성인이라고 하는 거는 이 하늘과 땅의 기능과 동등한 입장에 있다. 이러한 것이 천지인 삼재의 사상이고, 천지인 삼재라고 하는 거는 항상 합작을 하는 것이다 이게야. 천지인은 따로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 항상 이것이 하나로 돌아가게 된다. 그러니까는 이 주역의 사상은 뭐죠? 인간의 지위를 하느님의 지위로 올려놓은 거예요. 이것을 우리 가장 정확하게, 이게 이삼천 년 이 조선에 쭉 내려오다가 십구 세기 중반에 최승훈이라는 분이 이걸 명료하게 동학으로 formulate를 한 거죠. 그러니까 이게 이 도가 사상이라든가 이런 거하고 다른 것이 뭐냐면, 도가에서는 인간을 그렇게 하늘님의 위치로까지 올리진 않는단 말이야. 인간이라는 게 워낙 불안정하고 나쁜 짓을 많이 하니까 이 자연을 망친다, 이 자연의 도에 거슬리는 일을 많이 한다. 그런데 기독교하고 또 다른 거예요. 기독교는 완전히, 기독교는 완전히 그냥 인간이라는 거를 완전히 그냥 예속적인 거로 보고, 이, 이 동양에서 유가와 도가의 인간과 천지의 이런 문제의식하고 전혀 차원이 다른 거죠. 인간은 완전히 노예적인, 아주 굴종적인. 그러니까 오죽하면 이십 세기의 시작을 니체가 외치는 노예도덕, 예? 주인도덕이라는 이, 이 문제를 가지고 그렇게 사실 니체가 말하는 것도 얼마나 그 유치한 얘기인데 그걸 가지고 결국은 이십 세기의 시작으로 볼 수밖에 없는 이 서양 철학이라는 게 얼마나 답답한 건지 여러분들이 좀 생각을 해야 됩니다. 예, 제가 오늘 강의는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